안녕하세요. 동글이골프TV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동글이골프 모임 밴드에 올려주신 질문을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질문 내용은 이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스윙 궤적 차이와 치는 방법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리세요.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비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 드라이버와 아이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으리라 봅니다. 어느 날은 이 드라이버가 굉장히 잘 맞는데 이 아이언이 안 맞는 경우, 혹은 오늘은 굉장히 아이언이 잘 떨어지고 잘 맞는데 하필이면 이 드라이버가 속을 썩이는 경우 말이죠. 골프채는 굉장히 다양한 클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클럽과 클럽 간에 굉장히 많은 차이도 있죠. 측면에서 보셨을 때 길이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 뼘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요. 길이가 긴 만큼 셋업 당시에 공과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지게 되고, 채가 짧은 만큼 공과의 거리가 아이언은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 지면과 이 샤프트의 각도, 이 lie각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낮고요. 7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셋업을 했을 때 드라이버는 굉장히 손의 위치가 낮고 양 다리가 넓어져서 지면에 좀 붙어 있을 수 있고요. 짧은 채일수록 가깝게 서면서 lie각은 서지고 그만큼 약간은 일어나지게 됩니다. 만에 하나 드라이버의 셋업처럼 와이드하게 서서 낮은 상태의 손의 위치를 계속 아이언에서도 고수한다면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생깁니다. 7번 아이언의 기본적인 모습은 이런 식으로 클럽 페이스가 지면에서 아주 약간만 떠지게끔 만들어줘야 하는데, 너무 낮게 와이드하게 서서 손을 많이 낮추게 되면 클럽 페이스의 toe 부분이 지면에서 굉장히 많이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공을 맞출 수 있는 그 면적도 굉장히 제한이 되기 때문에 공을 정타로 맞춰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자, 이렇게 클럽의 길이와 lie각이 다른 만큼 공의 위치도 굉장히 달라지게 됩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상향 타격이라고 하는 올려치는 형태의 스윙을 구사하기 때문에 공의 위치를 왼쪽 발 쪽에다가 두고 티 위에 올려놓고 타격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언 같은 경우 이 미들 아이언 같은 경우는 정 가운데에 공을 두고서 셋업을 합니다. 공의 위치는 가운데, 공은 바닥에 내려놓고 칩니다. 그만큼 아이언은 바닥의 지면을 향해서 샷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바닥이 맞아지면서 샷을 해야 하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티 위에 올려 있고 공이 왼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스윙이 바닥에 닿지 않고 위쪽으로 향하는 상향 타격을 구사해야 이 공을 잘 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 때 굉장히 멀리 서게 되는데요. 멀리 서는 만큼 스윙 궤적이 뒤쪽으로 향하는 플랫한 스윙이 구사되어야 합니다. 자, 이 샤프트에 연장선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드라이버의 기본적인 스윙 궤적은 플랫입니다. 낮게 지나다녀야 한다라는 건데요. 만에 하나 이 아이언의 기본 스윙을 어드레스로 잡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스윙 선상에서의 높이는 이 드라이버와 굉장히 달라지게 되죠. 그만큼 약간은 업라이트한 스윙을 위로 올라가는 업라이트한 스윙을 하게 되고, 드라이버는 셋업의 길이가 다르고 lie각이 낮은 만큼 뒤쪽으로 향할 수 있는 플랫한 스윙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드라이버와 아이언에는 굉장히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스윙을 항상 같은 원리로 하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드라이버의 플랫하고 낮은 스윙 궤적을 아이언에 대입을 해서 치신다든지, 기본적인 아이언의 스윙이 이쪽 방면으로 나가야 하는데 뒤쪽으로 플랫하게 스윙을 해서 굉장히 덮어치거나, 혹은 드라이버를 굉장히 플랫하게 해서 body turn을 사용하고 상향 타격을 쳐서 공의 탄도를 띄우는 이런 스윙을 굉장히 업라이트하게 높이 치고 올라가서 바닥을 찍어서 뒷땅을 내고 공에 저항이 생겨서 비거리에 손해를 본다든지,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굉장히 다양한 실수들을 범하고 계십니다. 자, 가장 먼저 정상적인 어드레스와 스윙 궤적을 가지고 가는 방법은요, 어드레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클럽 페이스를 가지런히 정렬을 하시고 바닥의 밑 솔 부분을 지면에 반듯하게 대주세요. 그 다음 toe 부분이 아주 살짝 떠지게끔 채를 낮춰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모든 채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공의 위치는 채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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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뭐 피칭이나 샌드웨지는 완전히 오른발 쪽에서 놓고 스윙을 해야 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뭔가 스킬 샷을 구사하고 낮게 치는 넉다운을 친다든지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중앙에서 약 한 알 정도 혹은 한 알 반 정도까지만 공의 위치를 마지노선으로 두시고 그 이후까지 공을 놓게 되면 채가 열려 맞아서 생크나 슬라이스가 발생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우측으로 계속적으로 가서 결국에 샌드나 피칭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 앞에다가 두고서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렇게는 너무 많이 나가시는 거니까 일단 출발은 드라이버는 왼발 안쪽 복숭아뼈에서 반알씩 움직이면서 클럽을 한번 점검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앞뒤의 거리감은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좀 낮게 들어가는 게 좋기 때문에 앞뒤 공간을 조금씩 넉넉하게 주시려고 하는 주먹 하나 반에서 두 개 정도까지 셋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스윙 궤적 선상을 항상 측면 거울을 보면서 이 샤프트가 연장하는 선, 이 샤프트가 연장하는 그 선 쪽 방향으로 내가 스윙을 한다 라고 보셔야 하고요. 만에 하나 이런 연장선에서 이쪽으로 올라가 버리면 아, 내가 굉장히 업라이트하게 스윙을 하고 바닥을 찍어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언 같은 경우에 7번 아이언은 거의 중앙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중앙에 놓은 이 셋업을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클럽 페이스를 정렬하고 바닥 솔 부분을 지면에 가지런히 놓아준 상태에서 앞에 toe가 아주 살짝만 들리게끔 클럽 페이스 정렬, 솔을 내려놓고 앞에 toe가 살짝 들려주게, 그 다음 공의 위치는 정 가운데에 놔주시고요. 자, 그리고 손의 위치는 항상 왼쪽 허벅지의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가 중요하고, 앞뒤 간격은 주먹 하나 정도의 간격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멀리 서서 낮게, 낮게 서서 앞뒤 공간을 좀 넉넉히 두고 낮게 스윙을 했다는 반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가깝게 주먹 하나 정도면 충분히 좋은 스윙을 구사하실 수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 놓고 셋업을 서주시면 됩니다. 셋업부터가 굉장히 잘 점검이 되어 있어야 이 아이언과 드라이버 채 길이에 맞는 정상적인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아이언의 스윙 궤적을 보여드릴게요. 셋업을 했을 때 제가 점검해야 되는 페이스와 lie각, toe가 살짝 들려지고요. 앞뒤 공간 주먹 하나 정도 이 상태에서 채가 다녀야 하는 길 쪽으로 다녀주시면 스윙 궤적을 예쁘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점검해 보겠습니다. 앞뒤 간격과 클럽 페이스 정렬, 그 다음에 toe 부분이 살짝 들리게, 테이크백 이후에 백스윙까지 좀 천천히 나가면서 스윙 궤적을 점검해 보시면 측면 거울을 통해서 내가 백이 나가는 길이 처음에 어드레스 때 만들어둔 샤프트의 각도와 일정하게 위치하고 있는지, 채가 가다가 너무 이렇게 낮아지거나 혹은 올라가지 않게 최대한 one plane을 유지하면서 스윙을 다니려고 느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드레스의 위치가 좋아야 정확한 스윙 궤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셋업의 차이와 간격이 넓어졌죠. 클럽 페이스와 toe가 살짝 들려있는 이 위치고요. 그 상태에서 공의 위치는 역시나 왼발 쪽이고, 그 상태에서 스윙 궤적을 그려주는 훈련들, 거울을 보면서 내가 이 샤프트가 만들어져 있는 스윙 궤적을 하고서 나가는 둘, 셋, 이런 훈련들을 해주셔야, 자, 바로 아이언. 자, 셋업의 차이가 생기겠죠? 둘. 그래서 갑자기 플랫한 스윙을 했다가 이렇게 업라이트한 스윙을 했을 때의 적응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뒤쪽, 뒤쪽. 그래서 항상 같은 스윙의 궤적과 모양을 그린다기보단 드라이버에 맞게, 그 길이에 맞게, lie각에 맞게, 아이언의 길이와 공의 위치, 그 lie각에 맞게 스윙의 궤적을 만들어 주시는 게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동글이 골프 모임 밴드에 올려주신 질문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이었는데요. 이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이 차이들 혹은 특징들을 잘 점검하셔서 각각 알맞는 스윙 궤적과 타법, 공의 위치를 두시고 항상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답게 혹은 7번 아이언은 7번 아이언답게 그에 걸맞는 스윙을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것 외에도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 있으신 분은 화면 하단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톡 아이디로 질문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동글이 골프 모임 밴드가 있는데요. 스크린 번개나 각종 월례회, 그리고 뭐 이벤트, 그리고 스윙 문의, 뭐 아니면 스윙 점검까지 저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동글이골프TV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화면 하단에 보이시는 좋아요 따봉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